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 텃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만에 비가 와서 그런지 이렇게 컸네요. 청상추, 치커리, 로메인 상추, 적상추, 저쪽은 더덕밭이고 감도 너무나 많이 열었습니다. 이것은 오이밭이고요. 이것은 고추밭인데 너무 늦게 심었는가 봅니다. 그리고 감자를 어, 저희가 심심해서 한 줄 심어놨는데 두 개를 캤는데 이렇게 굵고 큰 감자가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비가 오는 관계로 오늘은 다 못 캘 것 같고요. 이것은 콩밭이고요. 요것은 토마토, 호박도 일주일 만에 이렇게 커버렸습니다. 꽃도 피고 네 그루 심었는 다섯 개 심었는데요. 그리고 이것은 콩밭인데 콩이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비가 오니까 일주일 만에 이렇게 빨리 큽니다. 이게 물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 이것은 상추과인데 무쳐 먹는 나물인데 조금 심어놨고요. 저희는 여기가 친환경으로 하기 때문에 농약은 일체 하지 않기 때문에 맘 놓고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저 이쪽으로 백만 평 땅이 있는데 안개가 너무 짙게 끼어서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비가 많이 쏟아질 것 같아서 어, 오늘은 일찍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 날 다시 와가지고 제대로 촬영해서 비 안 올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